와 진짜 너무 심하다 오 베리베리 크로스 베 maybe h a 아 하프 미터 와 top very broken 오 oh, careful 베리 키 <laughs> 오 완전, 완전 천하를 지나가네요. 아 이거 전기가 정말 소마하면서 좀 위험한데요. ああ。 가 응, 그러게. 애들만 힘을 넣네요. 아빠! 거기. 길을 막아 버렸네. 와. 다음에 이게 뿌리채 뽀혀가더니 이. 이 <놀람> 우야야 야, 조심해